안녕하세요. 스타피부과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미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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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꼬이네요. 원장님, 오늘은 무좀에 대해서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무좀은 왜 생기는 건가요? 네.
무좀은 이제 곰팡이 감염이에요. 죽어있는 세포에서 곰팡이들이 자라는 거죠.
네.
일종의 버섯 같은 게 몸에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장님, 그럼 손, 발톱 무좀은 주로 어떤 치료가 들어가나요?
네,
먹는 게 있고 바르는 게 있고 레이저 치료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치료가 잘 되는 것들은 먹는 약하고 레이저이고, 바르는 거는 좀 보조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바르는 거는 천년만년 발랐는데 안 낫는다고 하시는 분이 많으실 정도이고, 아주 초기에만 조금 효과적이고 진행된 경우는 먹는 약이나 레이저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레이저는 그러면 무리 없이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가요?
네, 그렇죠. 손발톱에 있는 균들을 직접적으로 죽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을 드실 필요도 없고 하니까 굉장히 선호하시는데, 단점은 좀 비용이 드시는데 그 단점을 보상할 수 있는 게 실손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실손보험이 있으신 분들은 레이저 치료를 좀 선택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레이저 종류도 많던데 그래서 오니코 레이저랑 핀포인트 레이저 이거 차이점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 병원에는 세 가지 종류의 레이저가 있는데, 핀포인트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핀포인트니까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레이저 빔이 나오면서 저희들이 병변 부위를 직접 조사하면서 할 수가 있는 게 장점이 있고, 예, 정밀하게 pinpoint라는 게 그런 의미이죠.
네. 네. 정밀하게 쏜다는 말씀이죠.
오니코 레이저는 발을 두 개 동시에 올려놓고 붉은 레이저하고 푸른 레이저가 동시에 나와서 거기에 있는 균들을 죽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뭔가 소독기 같은 건가요?
예, 약간 그런 개념들이죠. 보통은 저희들이 핀포인트나 오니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손발톱에서 심하신 부분 쪽, 무좀이 감염이 많이 되어 있는 쪽에 집중적으로 조사를 해가지고 진균들을 죽이는 것들을 많이 하는 거고, 오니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프로그램에 따라서 손발톱 쪽뿐 아니라 발등 쪽에도 이제 무좀균들을 죽이는 효과가 있어서 좋은 편입니다. 핀포인트나 힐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한 달에 한 번 정도 치료하고, 오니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치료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힐러 레이저가 이번에 새로 도입된 레이저 말씀이시죠?
예, 더 직경이 넓고 더 빨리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힐러라는 레이저와 핀포인트 레이저를 두 개를 동시에 써서 처음에 에너지를 많이 가할 때는 힐러를 쓰고, 부분적으로 세밀하게 하는 부위는 핀포인트를 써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레이저 받을 때 아프진 않아요?
아프지는 않고 약간 뜨거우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말씀하시면 저희가 왔다 갔다 하면서 뜨거운 것들은 어느 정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뜨거울 정도. 화상 입진 않죠?
<laughs> 화상 입으면 저희가 책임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발톱 무좀 같은 경우에는 넉넉 잡고 1년 정도를 생각을 하시고 치료해야 됩니다.
1년 정도?
낫겠지 생각하고 있으시면 정말 잘 낫는 치료입니다. 본인의 손톱이나 발톱이 자라는 속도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빨리 자라시는 분들은 좀 빨리 낫고 늦게 자라시는 분들은 좀 늦게 낫습니다.
빨리. 그럼 원장님, 스타 피부과는 오니코 레이저랑 핀포인트 레이저, 그리고 힐러 레이저 세 가지가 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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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장비빨 <laughs> 이 잘 받기 때문에 고객들이 폭넓게 선택이 가능해서 아주 치료 효과가 좋겠네요.
<laughs> 네. 예. 네. 예, 그런 점에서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핀포인트 레이저와 힐러 같은 경우에는 같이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만큼 두 개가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무좀 있으신 분들 오세요.
<laughs> 네.
여기 내성 발톱도 있는데 내성 발톱은 어떻게 치료하는 건가요?
네. 내성 발톱은 저희가 이제 발톱이나 손톱이 파고들어가지고 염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그럼 손발톱이 들어간 부분들을 갖다가 클립을 끼워가지고 이제 강제적으로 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실비보험이 적용이 되고 또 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아픈 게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시는 치료입니다. 시술을 할 때도 거의 안 아파하시기 때문에, 물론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안 아파하시는 거긴 한데 하나도 안 아프시고 금방 낫기 때문에 되게 만족도가 높은 치료입니다.
세상 좋네요.
네, 이건 <laughs> 점점 좋아지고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